충북도와 11개 시군이 2022년 충청북도 사회조사를 실시합니다. 이번 사회조사는 삶의 질과 관련된 충북도민의 사회적 관심사와 주관적 의식에 관한 사항을 파악해 관련 지역정책 개발 및 연구 기초자료로 제공하기 위한 통계조사입니다. 도내 만 13세 이상 가구원을 대상으로 면접조사와 인터넷 조사를 진행하며 조사 항목은 가족과 건강, 복지 등입니다. 이번 조사 결과는 12월에 도 및 시군 홈페이지에 공표될 예정입니다. 김영환 충북도지사가 국내 제약사들과 충북도 바이오헬스 산업의 세계화 방안을 찾기 위해 현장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현장 간담회에는 SD바이오센서와 유한양행, GC녹십자 등 13개 기업 대표이사 및 임원진들이 참여해 규제 개선과 수출 활성화 방안 등을 논의했습니다. 또한 아프리카 국가로의 의약품 및 의료기기 수출 확대를 위해 주한 탄자니아 대사관과 MSD 기관에 수출하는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수출 활성화 방안으로는 해외 시장 개척에 따른 정보와 마케팅 네트워크 지원 등의 8개 과제를 협의했습니다. 충북도가 복지 사각지대 위기 가구를 보다 선제적으로 발굴해 지원하고자 복지 안전망 강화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도는 고위험 가구 발생 시 직접 방문 상담을 통해 지원 가능한 서비스를 즉각적으로 연계할 계획입니다. 또한 의료기관에서 위기 가구를 발견한 즉시 읍면동에 신고하는 체계를 강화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지역의 인적 안전망을 재정비하고 민관 협력을 통해 행정체계에서 놓칠 수 있는 위기 가구까지 세심하게 발굴할 계획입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충주 무술공원 주변의 초가을을 알리는 코스모스가 물결을 이루고 있습니다. 황화 코스모스는 이달부터 피기 시작해 10월까지 지속되며 단지 내에는 산책로와 의자 등의 편의시설이 마련됐습니다. 청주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사운드 아트 기획전이 오는 11월 27일까지 열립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도시와 일상 공간을 소리로 접근해보는 다채로운 작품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증평군이 이색 관광상품 증평플레이를 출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증평군을 여행한 후 SNS와 블로그 등의 후기를 작성해 인증하면 홍보 물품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영동 포도축제가 레인보우 힐링 관광지 일원에서 열립니다. 25일로 예정된 개막식에서는 청학동 국악자매 김다현과 임찬, 박군 등이 무대를 꾸미며 불꽃놀이도 예정돼 있습니다.